와, 안녕하세요. 홍익화가 안남숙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 안남숙 갤러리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시회와 장승 만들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팔로우 만 육천 명. 페이스북에 제가 어떻게 공고를 했느냐 하면요, 이렇게 썼어요. 새해 번개 퍼포먼스 전시 초대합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낮 열두 시 청도 안남숙 힐링 아트센터에서 어, 김종흥 장승명인과 안남숙 홍익화가는 새해를 맞이하여 국민 대통합을 위한 염원을 담아 국보 백이십일 호 하회탈 장승 만들기와 새해 희망 그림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렇게 해서 페이스북을 보고 찾아오신 서울과 대구, 청도 전국에서 오신 아주 소수의 열 분만 어, 모셔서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그날 함께하지 못하셨더라도 장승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에 깔아놓고.
예. 가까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죠.
예, 예, 예. 자,
가령 좀, 좀 이런 저쪽 살짝 해버리면 조금만 찍어가지고 해버리고.
아, 요쪽 눈도? 예, 찍어가지고. 네.
것 같은데요.
얼굴을 절로 약간 들어가.
예, 이쪽으로 보시고, 예, 얼굴이 보이.
이거 완전 퍼포먼스를 하네요.
웃을 먼저 들고, 예.
음.
자, 붙들고 먼저 한번 찍겠습니다. 자, 웃으셔야 됩니다.
스마일.
자, 국민통합 차원에서 대통합입니다.
동영상.
이 명인님께서도 고생하셨고, 화백님도 다들.
그리고 저희 요 힐링아트 깜짝 모이게.
되었습니까?
예?
좋아요.
자, 안남숙 갤러리 화이팅!
예, 예.
안남숙 갤러리 화이팅!
와.
안 잡고는 홍익 인간의 화가 아니고.
우와.
글씨 다 만듭니다.
예.
아니요, 글씨를 대충 써놔도 글씨를 다 만들어요. 글씨 좋아요.
예.
예. 하다 이거 뭐 합방한
하나, 둘.
장갑 끼고 하시면 안 돼요.
자, 돌리고 돌리고.
아, 나무요? 예.
큰 나무는 거 그렇지 나는
나도 뽑으면 안 되는데.
아, 이제 됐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어머, 어머, 어머.
자, 꼭 잡고 있어요.
이제 약간 삐딱해도 돼. 어차피 바람난 왜냐면 안 돼. 똑바로. 있어. 아까 목에 목, 목, 목에.
이쪽으로 약간 막 밀어. 어, 이쪽 쪽으로.
근데 왜 뭐,
이쪽 머리를 쪽으로. 이쪽 쪽으로. 그 앞으로 약간 밀어봐, 앞으로. 아, 그래요?
아, 네, 김기동 시장님 있을 때.
에, 오래됐지.
저는 예, 예.
에, 감동하셨구나.
저는 부채 그림을 그리고 퍼포먼스를 목각을 하고 듀엣을 했습니다.
아, 아, 그때 같이 이렇게. 아, 그런 인연이.
근데 그때 본 분들이 그 이재갑 의원도 그렇고 지금까지 그때의 인연이 계속 이어가는 분이 많아요. 왜냐면 그 퍼포먼스를 너무 인상적으로 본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예, 예. <laughs> 아니, 서울에서 여기까지 내려오셔가지고. 아유, 정말 먼 걸음 하셨어요.
네.
그죠?
하세요.
<laughs> 예, 니하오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신년快乐. 네.
와, 아니, 서울에서 저희 청도, 경북 청도까지 내려오셨는데, 어떠세요?
네. 아니 공기 너무 좋고 시골에 오는 것도 너무 좋지만 또 이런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그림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네.
음, 저희도 저희 집에 갖다 걸어놓는 걸 좋아하는데 <laughs> 그런 저는 처음 찍었어요.
아, 네. 어머. <laughs> 어, 저 작품이 제가 시인으로 등단하게 된 작품이에요.
오, 이것도 너무 뭔가가 묘미가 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천하나비의 꿈이에요.
대박이다.
예, 예. 와, 보는 눈이 있으시네.
사랑합니다.
네, 멋지십니다.
대박 나세요.
예, 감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남숙 갤러리를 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어, 오늘 또 모든 작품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 국민들에게 어, 너무나 좋은 길을 또 어, 선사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에서 더더욱 기쁩니다. 항상 좋은 그림 많이 어, 만들어내 주시고 또 우리 이렇게 좋은 그림 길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정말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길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장성수입니다.
네.
예, 우리 저 청도에 이렇게 안남숙 선생님이 대구에 계시다가 또 이렇게 오신 줄 처음 알았네요. 작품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뭐 또 이해하기도 쉽고요. 색감도 좋고 선도 곱고, 어, 물론 뭐 작가님이 예쁜 건 말할 수 없겠죠. 어, 또 단아하신 분이고 또 뭐 기공도 하신다고 하니까 많은 그 어떤 작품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의 흐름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 다른 데 계신 분들도 기회가 되시면은 한번 와 보시면은 많은 그 감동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왜요? <laughs> 아, 인터뷰는 싫어요? <laughs> 네. <laughs> 아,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